네, 이번 순서는 의원들의 의정활동 소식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내건 슬로건 중에 하나가 문화가 숨쉬는 대한민국이라는 게 있습니다. 열악한 문화예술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사회 각계 움직임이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문화예술계 불공정 사례들을 들어보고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병욱 의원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난주 월요일에 문화예술의 불공정거래 개선을 위한 토론회를 직접 개최를 하셨어요.
예, 네네,
그래서 문화예술인들에게 불공정 사례를 직접 청취하셨다고 들었는데 특히나 이 토론회는 대학로에 있는 한 연극센터에서 개최를 하셨더라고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 토론회 개최의 배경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주로 어떤 내용의 이야기들을 다루셨는지 그 부분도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네, 보통 국회의원이 개최하는 토론회는 여의도 국회 의사당에서 많이 하는데요.
그렇죠.
의원회관에서 많이 하는데요.
예.
저희가 이거는 문화예술인들의 불공정 거래 관련된 내용이라서 여의도 의원회관에서 하는 것보다는 연극센터에서 하는 것이 상징성이 있겠다 싶어서 서울 연극센터에서 토론을 하게 됐고요.
네네. 예.
저희 의원실에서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얼마 전에 한 웹소설 작가로부터 입법 제안을 받았어요.
네네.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플랫폼 사용자가, 사업자가 이 수수료를 지나치게 많이 받아가고 있으니까 법으로 수수료 상한선을 좀 정해달라 이런 요청이었습니다.
예.
예, 이러한 입법 제안을 받고 문화예술 분야의 거래 실태를 저희가 살펴보게 됐는데요.
문화예술 불공정 거래 관행이 비단 이 웹소설 분야나 유통수수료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다양한 형태로 만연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이 참에 서울시에서도 이런 조사를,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조사를 하게 되고 그 결과가 발표된 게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결과가 만화나 웹툰 작가의 경우에는 월 평균 약 한 198만 원, 일러스트 작가인 경우에는 한 144만 원에 불과했고요.
네네.
문화예술 용역 거래에서 서면 계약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이런 그 용역을 함에 있어서 서면 계약을 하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면 계약 없이 구두 계약이 관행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갑을 간의 명확한 조건이라든지 금액이 적시되지 않다 보니까 상호 불신이 쌓이게 되는 거죠.
네네. 예, 예.
그리고 만화나 웹툰 작가의 경우에는 한 36%, 일러스트 작가의 경우에는 한 79%가 이런 불공정 계약 조건을 강요당한 경험이 있다라고 답을 했죠.
어. 예, 예.
그래서 이런 문화예술 불공정 관행에 대해서 피해 사례를 허심탄회하게 들어보고, 그리고 저희 국회가 입법부니까 저희가 법적으로 개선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또 서울시는 행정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서로 간의 니즈가 맞아서 서울시와 함께 서울연극센터에서 문화예술계 불공정거래 관행 개선에 관한 토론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정말 그 문화예술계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이 최소한의 생계도 보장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이 생활고를 비관해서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예술인도 과거에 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 이후에 그 일명 최고은법이라고 하는 그 예술인 복지법도 제정이 됐었는데 그런데 이 법이 제정된 이후에도 여전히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대로.
예. 뭐, 예, 예.
그래서 예, 문화예술인들의 권익을 좀 더욱더 보호하기 위해서 관련 법안을 지금 준비 중이시라고요.
예. 예, 예. 뭐, 과거보다는 조금씩은 나아졌다고 하는 평도 일부 있고요.
예, 예.
그러나 아직도, 이런 불공정 거래 관행이라든지 갑을 관계를 악용한 편파적 이런 관계들이 지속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현재 저희가 다룰 수 있는 법은 예술인 복지법이 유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을 예술인 복지법에 반영을 해서 이제 개정안을 준비 중에 있고요.
네.
예술인 복지법에 반영되지 않는 부분은 새로운 법을 제정을 해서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또 의견도 있는데요. 저희가 예술인 복지법에 반영하려고 하는 개정안의 내용은 일단은 그 예술인들의 법적 지위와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문화예술 용역 거래에 있어서 불공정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신고를 하고 어떻게 조사를 하고 어떻게 시정명령을 하고 이걸 위반했을 때에 어떠한 벌칙이 있고 어떠한 손해배상 규정이 있는지 이런 게 전혀 현재 없는 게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예술인 복지법에다가 반영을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리고 예술인들의 권익 보호와 경제적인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예술인 단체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기업에서는 노동조합이 있듯이 예술인들이 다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 예술인 단체를 구성을 하게 하고 이 예술인 단체가 법적 지위를 획득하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정부나 광역지방자치단체장은 불공정거래 피해 상담센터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법적 근거를 이 예술인 복지법에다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광역지방자치단체장도 문화예술 용역 거래에 대한 조사를 할 수 있는 권한, 그다음에 불공정 행위에 대한 신고 접수 및 시정명령 권한을 가져야만이 이 실효성 있게 광역지방자치 차원에서 조속하게 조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부분도 함께 이 개정안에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웹소설 작가가 말씀하신 수수료 상한제, 그것도 너무 수수료를 플랫폼 사업자들이 많이 받아가니까 뭐 최대 한도로 30%까지 제한한다는 정도로 해서 이 상한선도 정해서 입법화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네.
네.
지금 준비하고 계신 법안이 좋은 결과가 있어서 말씀하신 대로 좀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그런데 사실 그 문화예술계 불공정 거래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지난 정권의 블랙리스트 문제인데요.
예. 아, 그렇죠. 예.
지금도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문화계 블랙리스트 이 책임을 묻고 분위기를 일신해야 할 그런 부분이다라고 지적을 하셨는데 의원님께서도 지금 현재 교문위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문제의 심각성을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느끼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요, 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해법이 가장 절실하다, 필요하다라고 보시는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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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박근혜 정부에서는 우리 문화예술인들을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서 편가르기를 하고 지원 대상에서 누구는 넣고 누구는 빼고 이런 불공정 일들이 많이 벌어져서 우리 문화예술가가 많이 황폐해졌죠.
예. 네네.
우리 문화예술 정책에 있어서 팔길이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내용은 뭐냐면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않는다 라는 게 이 원칙이거든요.
예, 예.
이게 문화예술에 적용돼야 할 불변의 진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대선 내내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문화예술 정책에 있어서도 공정한 방식으로 지원은 하되 문화예술인들의 표현에 있어서는 정부라든지 권력이 간섭하지 않는다. 예. 정부나 권력이 예산이나 인력으로 지원은 하되 그 표현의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간섭하지 않는다.
네네.
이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화예술 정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정말 투명하고 깨끗해질 수 있는 그런 문화예술계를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의원님의 최근에 입법 활동도 살펴볼게요.
네네.
노동 사건을 전담하는 노동법원을 도입하자 이런 취지의 법안을 발의를 하셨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 노동법원 도입과 관련해서 무려 10개 법안을 발의를 하셨는데 노동법원의 의미와 역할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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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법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노동 문제가 일부 노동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민 전체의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예, 예.
고용하고 있는 형태도 다양하고 조건도 워낙 다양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노동 문제가 법적으로 그다음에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많은데 문제는 이 노동 사건이 조속히 해결이 안 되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으면서 결론이 늦게 남으로 인해서 상호 간의 불필요한 비용들을 많이 지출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우리나라도
특히나 노동자들한테는 더 힘든 부분이죠.
예, 그렇죠. 노동자들은 더 힘들죠.
예.
지금 우리나라도 이 특화된 법이 몇 개 있거든요. 법원이.
예, 예.
행정법원도 있고 가정법원도 있고 특허법원 같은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유럽 복지국가들이 대부분 노동법원을 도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도 이 다양화되고 복잡화된 노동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노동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노동법원을 설립하는 것이 지금 맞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현재 우리는 노동 문제가 생기면 지방노동위원회에다가 신청을 합니다. 그럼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이의가 생기면 중앙노동위원회에 가고요.
네.
거기서 또 이의가 생기면 일반 법원으로 와요.
예, 예.
그러면은 노동위원회에서 2번, 2심, 그리고 법원에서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3심, 그리고 또 민사가 생기면 또 2심, 총 7번의 판결과 결정을 기다려야만이 결과가 나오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이죠.
아, 예. 그렇게나 복잡합니까? 예.
이게 그렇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단순히 피해를 보거나 해고를 당한 노동자 또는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되고 함께 이 길을 찾아야 되는데 선진 복지국가에서 도입하고 있는 노동법원제를 도입하는 것이 가장 맞다 그런 생각을 들고, 그런 부분에서 장기간에 들어가는 소송 비용, 어떤 복잡한 절차를 개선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일반 법원이 갖고 있는 비전문성과 그리고 일부에서 의심을 하고 있는 편파성 문제, 이런 부분들을 상당 부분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노동법원 관련 법안을 총 10개 법안을 제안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예.
네.
우리나라에는 좀 생소한 법안이었는데 노동법원이라는 것 자체가 다른 국가에는 이미 설치가 돼 있었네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유럽 국가가 저희가 조사를 해봤는데 한 15개국 정도는 도입이 돼 있고요.
아, 예.
예, 또 유사한 비슷한 또 그런 법원의 형태가 있는 나라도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다 함께 좀 고민해봐야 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전 사회적으로 함께 고민해서 사회적 합의를 이뤄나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현재 국회 교문위에서 활동 중이시면서 지역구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을을 지역구로 두고 계신데 앞으로 상임위를 비롯해서 지역구 활동 어떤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하실 계획이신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우리 분당 지역은 어느 지역보다도 학부모님들의 교육 정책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은 곳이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다른 상임위보다는 교육문화 체육관광 상임위에서 활동하기를 원했고, 어떻게 어렵게 어렵게 제가 이제 교문위로 들어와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분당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우리 사회에서 격렬한 논쟁의 주제 중에 하나가 교육 기회의 불평등, 이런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누구나가 교육에 대한 기회가 평등하게 주어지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정치의 역할이라 생각하고, 특히 교문위 소속의 국회의원으로서는 반드시 이 문제를 관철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분당이 이제 신도시인데 23년 전에 세워진 신도시다 보니까 학교 주변 환경시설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교육의 도시 분당에 맞게끔 초중학교를 비롯한 학교의 미세먼지에 대응할 수 있는 실내 체육관을 좀 조기에 좀 많이 건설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23년 전에 지어진 학교라서 노후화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산을 많이 확보해서 우리 분당 지역의 학교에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네. 최근에 눈에 많이 띄시더라고요. 중앙정치에서도 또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의원님의 다양한 활약 지켜보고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김병욱 의원과 말씀 나눠봤습니다.